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지금 살짝 석양이 지고 있는데요. 우리 석양 한번 볼까요? 아주 멋집니다. 제가 가끔 저희 밴드방 영상에 아침 출석부에다 요 아이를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데요. 요 시간이 되면 이렇게 아름다운 노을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나 예쁘죠? 네, 자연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정말 신비한 색감입니다. 네, 시간이 해가 많이 짧아졌어요. 요때만 되면 요런 우리가 석양 모습 본다는 거, 그냥 마음이 동심으로 돌아갑니다. 행복한 순간입니다. 여러분들도 보시고 힐링 하시길요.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앞에 예쁜 방울복랑금 사진을 쭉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요 아이를 보여드릴 건데요. 전부자 하면은 방울복랑금 화이트 그리니를 초보 때부터 잘 키우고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이 방울복랑금 키우기 하면 전부자, 화이트 그리니 하면은 제 영상을 많이 보고 분갈이를 하셨는데요. 올여름에 이렇게 방울복랑금을 폭망했습니다. 폭망. 이유가 있습니다. 예, 옥수수 세 통 먹으려고 하다가 깜빡하고 방울복랑금 옆에서 끓였는데요. 자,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제가 초보 때부터 키운 아이도 있고, 초보 때부터 키워서 적심을 해서 키운 아이도 있고요.
진짜 초보 때부터 키워서 정말 굵은 요 아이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굉장히 큰 아이죠. 이렇게 큰 아이 보면은 거의 이렇게 목대가 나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무로. 이렇게 된 방울복랑금을 올 여름에 옥수수 세 통에 눈이 멀어서 <laughs> 이렇게 복랑금과 함께 삶아서 먹었답니다. 예, 사연은 말씀드리고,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건, 예, 이렇게 복랑금은 열에 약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는데요. 방울복랑금을 전 한 번도 여름에 죽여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 매장에서 가져가시는 소비자님들 또는 회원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이 방울복랑금을 조금 늦은 여름에 사가면 제가 판매도 안 하고, 설령 사가면 예, 돈은 치르시고 저한테 맡기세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이 맡긴 방울복랑금은 참 잘 있어요. 자, 요 아이도 맡긴 방울복랑금인데 잘 있어요. 요렇게. 네, 요 아이도 우리 회원님이 맡긴 방울복랑금이에요. 예, 저한테 구입하셔가지고 여름에 제가 집에 가면 아무래도 잎장 많이 떨어지고, 예, 힘드니까 저한테 맡겨 놓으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맡아갖고 있는 방울복랑금이에요. 예, 이렇게 잘 있습니다. 잎장 하나 안 떨어지고 여름을 잘 났죠. 제가 방울복랑금 여름나기 키우는 건 정말 눈 감고도 하던 일이에요. 정말 잘 키우고 애지중지하고 물 한 방울 안 주고 여름을 잘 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올금만 있는 잎장 하나도 안 떨어졌죠. 그런 제가 실수를 했답니다. 네, 제가 올 6월 15일에서 18일에 이사를 왔고요. 이게 환경이 바뀌어서 얘네들을 어디에 둬야 될까 위치를 해서 한쪽 사이드 창이 잘, 바람이 잘 들어오는 쪽에 두었죠. 근데 그쪽이 서쪽이라 해가 질 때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을 아, 여기 뜨겁겠다 하고 중간쯤에다가 이제 옮겼어요. 바로 이 자리 다이에다가. 그런데 여기도 창을 요렇게 저희가 쫙 살짝 닫으면 차광막은 닫았는데 커튼을 닫을 때 요 정도 폭을 한 1m 이상 열어 놓는데 여기도 햇볕이 들어오길래 제가 더 안쪽으로 커튼 밑으로 옮겼어요. 그래갖고 저희 우리가 정숙에 있는 우리 손님들이 오면 앉는 자리에다 옮겨놨고, 거기는 정말 이제 해가 이렇게 들고 금다육이도 그쪽에 있어서 금다육이가 지금 바로 여기 옆에 요렇게가 지금 쫙 금다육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저 안쪽에다가 정말 안쪽에 그늘에 이렇게 해서 햇볕 안 드는 곳에다 이제 옮겨 놨어요. 아, 잘 있었죠. 근데 우리 여기 안에 하우스 사장님이 옥수수를 몇 통 주셨어요. 예, 농사 진 거라고. 근데 제가 옥수수를 정말 좋아해 가지고 이 아이를 삶으려고 냄비를 찾아서, 처음 생각은 다육이가 있는 데서부터 멀리 저 입구에다가 삶으려고 했어요. 그때 푹푹 찌는 더운 날이었거든요.
어머, 근데 이 전기 코드가 짧아가지고 저 위에 높은 데 있어갖고 안 되는 거예요. 그 순간 잊어버리고 안쪽에 코드 낮은 데로 오면서 해가지고 옥수수 딱 세 통을 삶았는데 그때는 몰랐어요. 며칠 지나고 나니까 방울복랑금이 잎이 하나 둘 하나 둘 떨어지는 거예요. 아, 그러더니 이 큰 대품에 이 아이가 이파리가 후두두 떨어지는데 아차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하, 내가 옥수수를 찌는 뜨거운 열기가 더위에 더해서 얘들에게 영향을 줬구나. 예, 그래서 제가 보이는 이렇게 바깥이 훤히 보이고 선풍기 바로 앞으로 이 아이들을 옮겼어요. 예, 옮긴 지 지금 한 달쯤 됐어요. 8월 20일 정도 이야기죠. 그렇게 옮겨 놓고 나서 조그만한 아이, 예, 요런 아이가 한 두 개가 갔어요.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은 이렇게 앙상하지만 살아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 영상을 찍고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여름에 베란다에서 뜨거운 열기에 방울복랑금이 정말 힘들다는 거. 아파트는 들어오는 입구가 열려 있어도 뜨거운 열기가 밑에 타일바닥 삼면의 벽에서 열기를 받거든요. 그때 잎장이 살아남지를 못하고 떨어지는데, 그럴 때는 밖에 베란다 창문을 닫고 안방문을 열고, 예, 에어컨 바람을 시원하게 내주시는 게 좋고요. 저녁 8시나 9시 이후에 바깥 공기가 어느 정도 공기가 떨어지면 그때 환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정말 희소식은 지금 이 날씨에 이 아이들이 이렇게 잎이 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보이시죠? 예, 요렇게. 네, 잎이 이렇게 나기 시작하고요. 방울복랑금이 잎이 다 떨어져도 줄기에 이파리가 이렇게 몇 개만 붙어 있으면 이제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 이 아이들이 이렇게 싹이 나온답니다. 원래는 지금 방울복랑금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 시기예요. 근데 올해는 이 아이들이 너무 불쌍해서 조금 더 늦게 해줄 예정이에요. 이왕 뿌리 내리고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으니 잎장 좀 나온 다음에 얘들도 숨 좀 돌리고 난 다음에 분갈이를 해주든가, 그게 아니면 내년 2월 말에 해줘요. 이 동형 다육이들은 너무 늦은 봄에 해주는 것도 좋지 않답니다. 얘네들이 뿌리를 내리고 여름을 이기기 위해서는 흙을 뿌리를 충분히 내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2월 말 정도에 딱 해주지 않을 거면 차라리 안 하고 넘어가시는 게 낫습니다. 자, 그래서 옥수수 세 통에 함께 삶아 먹었던 <laughs> 방울복랑금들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요겁니다.
이렇게 컸던 아이 이파리가 둘, 넷, 한 여섯, 일곱 개 살아 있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새싹이 쏙쏙쏙 나오기 시작했어요. 요 몇 개 남아 있지 않는 잎이 광합성 작용을 하고 찬바람 부니까 얘들이 뿌리가 움직이기 시작해서 이렇게 자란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요. 그리고 잎이 이렇게 적은 다육이들은 물을 주실 때, 그래서 이렇게 싹이 나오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었답니다. 예, 이 아이들 이제 이렇게 보시고요. 나중에 얼만큼 잎장이 잘 나와서 잘 크고 있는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옥수수 삶아 먹다가 방울복랑금까지 삶아 먹은 철없는 전부자의 이야기를 해봤답니다. 여러분들도 방울복랑 키우는데 잎 떨어졌으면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요. 이제부터 찬바람 부니까 물 조금씩 주면서 깨워주세요. 네, 아니면 분갈이 해주셔도 되고요. 자, 저도 이렇게 해서 오늘 방울복랑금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답니다. 네, 찬바람 불어서 이렇게 이파리 나오면 살았어요. 이젠 삽니다. 예, 너무나 물을 한꺼번에 푹 주지는 마세요. 이파리가 없는 아이들 물을 많이 안 먹어요. 예, 조금씩 조금씩 늘려 나가시고요. 잎장이 많이 커지면 그때 좀 많이 주세요. 자, 이 아이는 이파리가 좀 더 있으니까 물을 좀 더 먹겠죠. 예, 이 아이는 잎이 없답니다. 예, 그래서 물을 조금씩 늘려가시는 걸 권해드려요. 자, 이렇게, 예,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홀라당 익혀 먹은 <laughs> 요 아이. 자, 요 아이 한번 볼까요? 자, 이빨이 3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 죽은 줄 알고 위에, 마른 가지를 다 잘라줬는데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주 송송송송 다 나옵니다. 예, 자, 오늘은 방울복랑금 이야기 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전부자의 다육사랑이었습니다.